자, 감마선 방출. 자, 지금 용어를 해보세요. 지금까지 알파 붕괴, 베타 붕괴는 뭐냐면요, 핵반응입니다. 원자핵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 현상이 일어난 다음에 에너지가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알파, 그 원자핵이 여전히 불안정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 불안정한 에너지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감마선 방출이라는 형태로 전자기파를 방출해서 안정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네요. 감마는 감마 붕괴가 아니라 알파, 감마선 방출일 뿐입니다. 이렇게 방출하면은 안정 상태로 됩니다. 이렇게 방출해야 되는데 얘가 방출 못하는 상태, 방출이 늦게 되는 상태가 핵이성체입니다. 자, 원자핵에서 방출되는 감마선 특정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선스펙트럼이에요. 이것 때문에 각 모형 나온 겁니다. 기억나시죠? 원자핵 모형 중에. 자, 내부전환. 이렇게, 자, 똑같아요. 얘도 지금 그 특성 X선이 나가다가 전자에 부딪혔잖아요. 똑같이 이 감마선도 나가다가 전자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전자가 튀어나가죠. 그럼 이름을 얘는 내부 전환이라고 하고요. 튕겨나간 전자는 내부 전환 전자라고 합니다. 내부 전환 전자가 생기면은 또 공간이 생겼네요. 위에서 밑으로 채울 수 있겠죠. 또 채우면 또 특성에서 나가겠죠. 이 특성에서 나갈 수도 있고 특성에서니 또 다른 전자를 때려서 또 5차 전자 방출 가능합니다. 예, 계속 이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